흐구구구다. 신규 맵이 열리게 되는 사 점 육 버전 맵 탐험지대가 오픈되는 것이 거의 확실시되는 와중 이곳에 대체 뭐가 있는 건지, 어떤 떡밥이 남아있는 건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미호요는 세계관 핵심 떡밥은 꽁꽁 숨겨두면서도 사이드 스토리 쪽에서 뿌린 떡밥은 웬만하면 이후에 실제로 인게임 구현을 확실하게 해주는 편인데, 가장 최근으로 보자면 님프의 꿈과 그림자 사냥꾼에 표현된 수선화 십자 이야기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다. 뭐 거의 대부분의 폰타인 지역에 대한 떡밥이 언급이 되어 있는 폰타인 지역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굉장히 거대한 사이드 스토리였지. 자, 그런데 여기서도 이미 언급이 된 바 있으며 예전부터 폰타인 지역의 떡밥으로 수차례 등장했던 지역이 있었으니 바로 페트리코와 레무리아다. 페트리코부터 차근차근 가보자고. 페트리코라는 이름은 상당히 옛날부터 언급이 있었는데 무려 그 떡밥은 이나즈마에서부터 시작된다. 자비에, 이 양반 다들 기억하고 있겠지. 여러 스토리에 상당히 단골로 나오는 네임드 엔피씨인데 이나즈마 타타라 모노가타리 퀘스트로 우릴 굉장히 귀찮게 했던 그 녀석이 맞다. 가장 최근에는 장미와 화승총에서 영화 프로듀서로 등장했었지. 이렇게 아예 버전 메인 이벤트에서 주역급으로 나올 만큼 큰 역할을 하는 엔피씨 자비에, 이 녀석의 고향이 바로 페트리코라는 거 아마 다들 까먹었을 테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 이대로 가다간 타타라스나는 내 고향 페트리코에서도 볼 수 있는 찬란한 폭죽이 돼버리겠지. 고개를 들어 창밖으로 시선을 던지면 그 세차게 쏟아지는 폭포가 마치 구겨진 내 마음을 전부 씻어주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이때 이후로 거의 무슨 삼 년이 다 되어가는데 참 오래전부터 기획해뒀구만 그래. 폰타인 페트리코에 관한 정보는 자비에로 끝나지 않는다. 와타츠미 지역 필드보스인 무상의 물을 쓰러뜨리고 얻을 수 있는 육성 소재. 페트리코에 더없이 순수한 물에 떨어지더라도 폰타인에서 순수한 물이 뜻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만일 이후 스토리가 나온다면 어떤 부분과 연관될지도 봐야겠는걸. 자, 그리고 수메르 출시 전 마지막 버전에서 있었던 이벤트 무한동력 기계 화폭. 이건 뭐 타타라 퀘스트와는 다르게 아예 한정 이벤트라서 뉴비는 볼 수도 없고 기존 유저들도 거의 대부분 기억에 없을 텐데 끼워 맞추는 미니게임이라고 하면 기억이 날라나. 이때의 이벤트 엔피씨가 펠릭스 요그라는 폰타인 녀석이었어. 얘는 당시에 공상 클럽이니 뭐니 하면서 개소리를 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면 떡밥을 꽤 빡세게 던지고 있던 셈이지. 공상 클럽의 멤버로 자비에와 가르시아를 언급하는데 자비에는 다들 알테고 가르시아 녀석도 수메르에서 가르시아의 참가 퀘스트로 자주 나오는 놈이지. 나머지 멤버로 메이콘턴과 파비스 형제 얘기도 꺼내는데 얘네들이 지금 초대형 대포를 만들고 있으며 사람까지 탑승할 수 있다고 말해준다. 이 공상클럽의 모임은 폰타인의 페트리코 마을에서 열린다고 하는데 현재 메이콘턴과 파비스 형제가 그곳에 있다고 하니 페트리코 마을이 실제로 출시되면 아마 그곳에서 이들 형제들이 만든 대포를 타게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뭐 없으면 말고.
자, 페트리코에 대한 언급은 폰타인 버전에 들어와서 본격화되기 시작한다. 바로 그 중심에 있는 것이 수선화 십자 이야기지. 수선화 십자에서 뿌려지는 모든 떡밥은 거의 무슨 폰타인 전체 지역을 아우르고 있으니 언급을 피해갈 수 없다. 일단 이 녀석, 나르치센 크로이츠의 전신 르네, 르네의 본명 르네 드 페트리코. 르네와 페트리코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이름에서밖에 찾을 수 없지만 아버지 르노 드 페트리코를 따라 페트리코에서 푸아송으로 이주해온 것이 아닐까 하는 간단한 추측 정도는 해볼 수 있겠지. 이것도 뭐 우연히 이름만 같은 것일 수 있으니 재미로만 알아두자고. 자, 수선화 십자 이야기 중 르네와 알랭이 자연철학 학원에서 연구를 하던 시절 알랭의 조수였던 카터가 주선하여 고원 멤버들 모두가 페트리코로 피크닉을 갔던 적이 있다. 이때 기록을 보면 자비에가 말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폭포에 관한 풍경을 칭찬하는 내용이 있다. 혹시 폰타인 본토 폭포를 말하는 건 아니겠지? 생각해보니 본토 폭포일 확률이 높겠구만. 자, 그리고 바위 조각상이라든가 여러가지 고대 유적에 관한 내용도 묘사되어 있는데 이것도 두고 보자고. 폰타인 과학원 지역에 버려진 실험실. 여기는 탐험 중에 올 수 있는 곳인데 다들 기억하고 있겠지. 여기서 세비네를 만났었지. 보시에라는 인물의 초상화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이후 세비네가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초상화의 주인공인 보시에가 페트리코 마을의 초상화를 가져가지 않아서 의외였다고 하지. 어쨌든 말만 들어보면 페트리코의 보시에라는 엔피씨가 등장할지도 모르겠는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폰타인 과학원 탐험 막바지에 들어갈 수 있는 브라베의 장서실. 이곳 문서 중에 마스터 루지에로의 연구 노트라는 것이 있다. 그 내용을 보면 페트리코라는 말은 골렘을 뜻하며 지금은 그냥 깡촌 마을이지만 여전히 어느 신비로운 힘이 감돈다고 한다. 또한 폰타인 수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하니 뜬금없이 메타몽지대의 섬같이 있다 한들 이상하지 않겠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급되는 바로 이것, 빛바랜 성. 오케이, 여기서부터 우리는 페트리코에서 레무리아로 자연스레 넘어가 볼 수 있게 되었구만. 금색 극단과 포르투나 등의 언급, 레무리아 몰락사라는 서적에서부터 각종 임무에서의 언급, 황금 극단 성유물과 무기, 그리고 무기 돌파 재료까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레무리아 지역에 관한 떡밥을 펑펑 뿌려대고 있다. 이 레무리아에 대한 내용을 본격적으로 풀게 되면 상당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미리 알아두면 실제 업데이트 이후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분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자고. 자, 일단 레무리아가 무엇이냐? 옛날 옛적 미개했던 폰타인 땅에 레무스라는 마신이 강림한 뒤 세운 전대 물의 신 에게리아 통치 이전의 폰타인 문명. 그냥 뭐 찬란한 고대 문명 그 자체, 로마 포지션이라고 보면 된다. 레무리아는 레무스의 통치 아래 끝도 없이 발전하면서 엄청나게 번영했는데 여기에 찬물을 끼얹는 예언을 받고 말았으니 가장 흥성한 제국도 가장 철저한 파멸을 맞이하게 될지니 이것이 바로 포르투나다. 이에 레무스는 레무리아 멸망을 막으려는 시도의 일환으로 인간들 중 뛰어난 네 명을 선발하여 신에게만 허락된 자신의 권력과 권한을 나눠주고 도시를 다스리게 하였다. 그러나 이 행위가 결정적인 몰락의 방아쇠가 되어버렸고 순식간에 멸망의 길로 빠져들게 된다. 이건 정말 초간단으로 압축한 스토리고 직접적인 멸망 원인은 폰타인 스토리에서 봤던 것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면 된다. 자, 다음으로는 레무리아가 실제로 나왔을 때 마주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요소들을 살펴보도록 하자고. 가장 먼저 지형들이다. 고탑에서부터 도시구역인 마키모스, 수도 카피톨륨과 그 가운데의 거대한 황금빛 왕궁까지. 으음, 연화궁 기가 막히게 만든 거 보면 레무리아도 아마 기가 막히겠지. 다음으로 레무스 바로 아래에 네 명의 조율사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보에티우스와 카시오도 두 명만이 확인되고 있다. 강력한 무력으로 폰타인을 정복하는 레무리아. 복종을 거부하는 이들의 피가 끝없이 흘렀고 동시에 수많은 노예들이 발생했다. 카시오도와 에리니에스도 레무리아의 군대와 맞서 싸우던 원시 부족의 일원들이었다. 전성기 로마, 리얼 오케이 김. 전쟁 중에 죄에다 죽거나 노예가 되었는데 카시오도는 전쟁 중에 보에티우스라는 조율사를 만나 제국편에 서게 되었다. 그리고 본인도 결국 레무리아의 조율사까지 됐지. 에리니에스는 살아남아 나중에 저항군을 조직하여 레무리아 멸망에 일조하게 되는데 에리니에스 쪽은 나중에 관련 스토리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지. 조율사 카시오도는 보에티우스와 정벌에 대한 의견차로 갈등이 있었다. 보에티우스는 이에 대해 특히나 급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보에티우스도 사실은 야만인 출신이었다는 것. 그 또한 카시오도와 비슷한 상황에서 악사로서의 재능으로 노예 신세를 면하고 결국 레무스의 인정을 받아 조율사가 된 자였다. 카시오도는 나중에 황금 사냥꾼으로 불리게 되는데 레무리아를 다시 배반하여 그 황금 군대에 맞서면서 얻게 된 이명인 것인지는 불분명하다. 골렘. 레무리아의 멸망이 눈앞에 아른거리기 시작한 레무스는 백성들의 영혼을 분리하여 골렘이라는 존재로 진화시키고자 한다. 그러나 평범한 사람은 이 과정 자체를 버틸 수가 없었고 결국은 혼돈과 광기만이 물들게 되었다. 음악. 레무리아는 음악과 상당히 관련이 깊은 문명이었다는 자료가 많다. 인게임에서 이를 보여주는 장치로 거대한 소라를 연주하는 월쾌가 있었지. 스킬라. 레무리아 시대의 용왕 스킬라는 폭군 레무스에 맞서 야만인과 용도마뱀 군대를 이끌고 레무리아를 공격했다. 레무리아의 최후. 안 그래도 망한다고 그러는데 무자비한 정벌로 만들어진 스노볼에 쑥대밭이 되고 스킬라까지 가담하면서 멸망의 쐐기가 박히는 레무리아. 이에 레무스는 제국을 구하기 위해 마지막 명령을 내린다. 자세한 내막은 밝혀진 바 없으나 보에티우스는 레무스가 레무리아를 배반했다고 여기고 남은 군대를 이끌고 황금 이슬잔을 훔쳐 스킬라를 봉인한다. 그 뒤로 그냥 뚝딱 멸망. 오케이. 온갖 아이템 온갖 곳에 파편을 박아놓은 데다가 겁나게 비직관적으로 써놔서 개같이 알아먹기 힘들구만 그래. 예압 좋았어. 이제 이것으로 신규 맵에 대한 사전 지식 준비는 끝났다. 만일 페트리코와 레무리아가 나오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겠지.
뭔지도 모를 얘기 짓걸린다고 스킵 때리지 말고 제대로 이해하면서 즐겨보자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